태국의 수도 방콕. 원래 방콕의 태국식 이름은 방콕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현 왕조인 라타나코신 왕조가 여기로 수도를 정하기 전부터 서양인들한테 알려져 있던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양인들이 영국식으로 뱅콕, 방콕이라고 명칭하면서 그렇게 사용을 하게 된 거라고 합니다. 정확히 말해서 방콕은 공식적 수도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나라를 부를 때 한국, 대한민국, 영어로 코리아라고 하는 것처럼 방콕의 공식 명칭은 꾸룽탭이라고 합니다. 방콕의 진짜 이름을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꾸룽탭 마하나컨, 아문 라타나코신, 마힌트라 유타야, 마하딜록톱, 노파랏 라차타니 부리롬, 우돔 라차니웻 마하사탄, 아몬 피만 아와딴 사팃, 사카탓 디아 위사누 깜. 이걸 어떻게 다 읽습니까? 그래서 앞쪽의 꾸룽탭으로만 천사의 도시라고 공식적으로 줄여서 부른다고 합니다. 더 줄이면 꺼터모, BKK, BKK 이렇죠. 꾸룽탭 마하나컨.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꾸룽은 도시이고 탭은 천사라는 뜻입니다. 마하는 크고 위대하다라는 뜻이고요. 아몬 라타나코신 마인트라 유타야. 아몬은 불멸하다. 라타나코신은 현 왕조의 이름입니다. 현 왕조는 9세 왕이 2년 전에 서거하시고 현재 10세 왕이 지금 나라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10세. 그리고 마힌은 인드라 신이고요. 유타는 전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드라 신이 이렇게 수호하는 방콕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마하딜록톱. 딜록은 경축, 길상이라는 뜻이고 톱은 세상, 세계입니다. 앞에도 말했듯이 마하는 크고 위대하다라는 뜻입니다. 마하 위타얄라이 탐마삿, 마하 위타얄라이 쭐라 대학교죠. 큰 학문을 연구하는 탐마삿 대학교, 쭐라롱컨 대학교, 태국 최고의 두 대학교입니다. 노파랏 라차타니 부리롬. 노파랏은 9가지의 보석, 라차타니는 왕궁, 궁전이라는 뜻입니다. 부리는 일반적인 도시를 말합니다. 촌부리 이런 뜻입니다. 롬은 아름답다, 즐겁다, 기쁘다 하는 뜻입니다. 9가지 보석은 에메랄드, 루비, 다이아몬드 등등이 있습니다. 우돔 라차니웻 마하 사탄. 우돔은 최고의 극도의 이런 뜻입니다. 랏은 군주 황제고요. 니웻은 왕궁, 관저, 사탄은 장소라는 뜻입니다. 수쿠밋 쪽에 보면 우돔숙이라고 지상철 역이 있죠. 수쿠밋 103 골목이요. 자, 한국어로 말하면 극도의 행복이 존재하는 골목이라는 뜻인데 한번 가보십시오.
아문 피만 아와딴 사틴. 피만은 천국을 말합니다. 아와딴은 환생하다, 다시 태어나다. 사팃은 존재하다 라는 뜻입니다. 태국에는 피만이 들어가는 궁전이나 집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불멸의 천국이 환생하여 존재하는 곳, 어마어마한 방콕입니다. 그리고 사카타띠아 위사누캄 프라싯. 사카는 석가를 말합니다. 인드라 신이고요. 타띠아는 뭐로부터 주어진, 그리고 위사누깜은 비슈누 신이라고 합니다. 힌두교 3대 신 중에 하나인데 유지를 하는 신입니다. 브라마는 창조의 신, 비슈누는 유지의 신, 시바는 파괴의 신입니다. 그래서 비슈누 신에 의해 석가가 탄생한 도시, 역시 어마어마한 도시입니다. 방콕 그룽텝 마하나콘. 그러니까 인드라 신이 수호하사 위대한 불멸의 라따나꼬신 왕조가 있는 천사의 도시, 온 세상 기운을 담은 찬란한 9가지 보석을 가진 왕궁에서 최고의 황제가 존재하는 곳, 비슈누의 신을 전기를 받은 석가모니가 환생하여 살아있는 천국의 도시, 정말 어마어마한 도시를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방콕을 이런 어마어마한 도시라고 알고 한번 다시 방문해 보시기.